안녕하세요. 레미입니다. 오늘은 회사에서 딴짓하고 싶을 때 보기 좋은 제가 메일로 구독 중인 뉴스레터들 세 가지를 소개해보려고 해요. 간단한 뉴스레터로 센스 있는 똑똑이가 되고 싶은 사람 여기 여기 모여라. 첫 번째는 뉴닉입니다. 매주 월수금에 최근 이슈들을 밀레니얼, Z세대를 위한 쉬운 언어로 풀어서 이야기해주는 쉽고 재미있는 간편 뉴스입니다. 뉴닉의 홈페이지에서 창립 스토리를 보게 되면 쏟아지는 뉴스의 홍수 속에서 어려운 말이 너무 많고 앞뒤 맥락을 모르겠는 뉴스들을 보며 공부할 수 있는 컨텐츠가 없을까 해서 나온 게 바로 뉴닉입니다. 메일을 보시면 벌써부터 센스 있는 내용들이 기대되죠? 고슴이라는 캐릭터를 활용하여 센스 있는 그림들로 눈길을 먼저 사로잡고요. 근데 이번엔 위, 아래, 위, 위, 아래 했던데? 와 같은 센스 있고 재미있는 말투들이 내용을 하나도 지루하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중간중간 세부 설명이 필요한 내용들은 이렇게 뉴스링크나 유튜브 영상, 사진과 같은 것들을 걸어놓기도 해서 필요하다면 자세하게 공부할 수도 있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에는 가성비 좋은 일 분 뉴스로 세계 이슈, 국내 이슈 등을 빠르게 접할 수도 있어요. 하루 십 분이면 출퇴근길에 핸드폰으로도 쉽고 재미있게 최근 이슈들을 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고 싶은 뉴스레터는 앨리스 미디어입니다. 이건 출퇴근길 혹은 친구 기다리며 심심할 때 가볍게 스마트폰으로 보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함께 보면 재미있는 이슈를 공유하는 위클리 뉴스레터 서비스입니다. 센스 있는 힙스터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최신의 힙하고 남들은 모르는 쓸모없는 듯 쓸모있는 지식들을 공유하는 뉴스레터입니다. 영문 버전 악당 이름 짓기 사이트를 소개해주기도 하고 자신의 인스타를 디자이너처럼 만들 수 있는 팁을 소개해주기도 합니다. 수박을 어떻게 하면 센스 있게 자를 수 있는지도 소개해주고요. 국내외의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작품을 판매하는 조금은 알기 힘든 사이트도 알려줍니다. 저는 이 뉴스레터를 보면서 어머, 이런 게 있었어? 싶은 컨텐츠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덕분에 남들은 모르는 나만 아는 것들이 많아져서 괜히 다른 데 가서 혹시 이거 알아요? 라면서 자랑할 수도 있고 잘 몰랐던 재미있는 생활용품이나 유튜브를 알게 되기도 해서 신선한 컨텐츠를 원하는 힙스터를 꿈꾸는 구독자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뉴스레터는 패스트캠퍼스에서 발행하고 있는 웬뉴입니다. 웬뉴는 매주 수요일마다 발행되는 직장인들을 위한 주간 실무 트렌드를 소개하는 뉴스레터예요. 이번 주에 발송된 뉴스레터 함께 보실까요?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유튜브 뒷광고에 대한 이슈를 먼저 설명해주고 그와 관련된 branded 콘텐츠, 스텔스 마케팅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뒷광고 개정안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또한 웬뉴가 모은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다양한 분야의 뉴스와 글을 큐레이션해주기도 하는데요. 비즈니스 부분에서는 세계 사 위 부자로 올라선 테슬라의 앨런 머스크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마케팅 부분에서는 최근 큰 이슈인 게임회사 에픽게임즈의 수수료 정책 싸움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주황색 글씨를 클릭하면 관련 기사와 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직장인들을 위한 실무 트렌드들을 소개해주고 있어 자신의 분야가 아닌 다양한 분야에서의 일에 관한 이야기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매주 챙겨보는 뉴스레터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업무하다가 지칠 때, 집에서 심심할 때, 혹은 출퇴근길에 가볍게 챙겨보며 똑똑해지세요. 안녕!